여러분 안녕하세요. 비교왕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브랜드별 입문용 브로와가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만든 목적은 입문용 브로와 모델 중 어떤 걸 골라야 할지 고민이신 분들에게 작은 도움을 드리고자 만들게 되었습니다. 진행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파트 1 모델별 스펙 정리, 파트 2 모델별 성능 비교, 파트 1 모델별 스펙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룰 브랜드는 아마존, 포세이돈, 토마스, SK테크, 다카스키입니다. 영남브로와 YP-10A, 15A, 20A와 필그린브로와 PD20 모델은 전편에서 상세하게 다루었으므로 데이터만 채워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살펴볼 모델은 포세이돈 19 모델입니다. 수입 판매원은 서울 강서구에 있는 아쿠아월드입니다. Made in China이고 10W 모델입니다. 포세이돈 모델은 10W의 29, 19 모델이 있는데 저는 19 모델을 더 좋아해서 19 모델로 구입했습니다. 박스 안에 간단한 매뉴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Single line air hose와 4구 플라스틱 분지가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바닥에 진동방지 고무 스파이크가 달려 있습니다. 다음 아마존의 H-7000 모델입니다. 5W 모델입니다. 브로와 치고는 와트수가 너무 약하지 않나 생각되네요. Made in China입니다. 경기도 남양주시에 있는 삼호무역에서 수입 판매하고 있네요. 2019년 4월에 생산된 제품입니다. 바로 unboxing 하겠습니다. 아마존 제품의 포장 상태는 스펀지로 가장 안전하게 잘 포장되어 있습니다. Single line air hose와 4구 플라스틱 분지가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바닥에 진동방지 고무 스파이크가 달려 있습니다. 다음 아마존의 H-8000 모델입니다. 7000 모델과 마찬가지로 single line air hose와 4구 플라스틱 분지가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야, 삐까번쩍하네요. 이게 다 순금이라면 얼마나 좋을까요? 전력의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밸브가 있습니다. 포세이돈과 마찬가지로 포함되어 있는 플라스틱 분배기는 에어량 조절 기능이 없기 때문에 아쉽습니다. 분배기에서 나오는 에어량은 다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분지별로 미세하게 조정을 해줘야 하거든요. 다음은 SK테크사의 SKT-25 모델입니다. Made in Korea입니다. 부산광역시 강서구에 위치하고 있네요. 고무 연결관과 클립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22W 모델입니다. 오늘 등장하는 모델 중 출력이 가장 셉니다. 2020년 6월에 생산되었네요. 외부 커버는 플라스틱 재질입니다. 전반적으로 플라스틱 재질과 마감이 싼티가 많이 나는 편입니다. 아쉽네요. 다음은 일부 매니아 분들이 사용하는 다카스키 브로와입니다. 일본에서 생산되었습니다. 사용설명 책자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내구성이 뛰어나다고 소문난 제품인데 이 자리에서 검증은 불가능합니다. 인천 서구에 있는 하이블록 코리아에서 수입 판매하고 있습니다. 17W 모델입니다. 바닥에 진동방지 고무 스파이크가 달려 있습니다. 고무 연결관과 클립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커버는 알루미늄 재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뚜껑 부분은 엠보싱 처리된 플라스틱 재질입니다. 마지막 선수는 항상 영남 브로와 비교되는 토마스 브로와입니다. 브로와의 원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는 20A 모델로 구입하려고 했는데 모든 쇼핑몰에서 품절이라 15A 모델로 구입했습니다. 수입이 중단되었는데 최근에 다시 수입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모델은 영남 브로와의 15A 모델과 상세하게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동봉되어 있는 설명서가 그냥 책자네요. 두께가 엄청납니다. 영남 15A와 마찬가지로 기포기용 에어호스와 single line air hose 다 연결할 수 있습니다. 바닥에 진동방지 고무 스파이크 달려 있습니다. 13W 모델입니다. 일본 브랜드네요. 저는 토마스라고 해서 미국이나 독일 브랜드인 줄 알고 있었네요. 커버는 튼튼한 알루미늄 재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영남 브로와 15A 모델과 외관 비교해 보겠습니다. 제품명을 가리면 완전히 똑같습니다. 영남 브로와와 핵심 부품인 챔버도 같이 호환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스펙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아마존 H-7000 모델이 가장 저렴합니다. 가장 비싼 모델은 다카스키입니다. 영남 20A 모델은 제가 구입할 때는 8만원 후반대 구입이 가능했는데 지금은 제품 부품 수급이 잘 안되고 있어서 저렴하게 팔던 쇼핑몰에서는 전부 품절이고 10만원대 팔던 쇼핑몰에만 재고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소비 전력은 아마존 H-7000 모델이 5W로 가장 작고 SK테크의 SKT25 모델이 22W로 가장 셉니다. 네이버 전기요금 계산기로 계산한 연간 전기요금입니다. 실측한 제품 사이즈와 무게입니다. 필요하신 분께서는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파트 2 모델별 성능 비교하겠습니다. 테스트 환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30큐브 수조 6개, 콩돌은 28개, 디퓨저는 30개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스펀지 여과기는 중짜 12개, 소자 14개, 총 26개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주의! 이 성능 비교 영상은 정답이 아닙니다. 각자의 어항 환경에 따라서 변수가 많은 실험이오니 제 영상은 그냥 참고용으로만 봐주세요. 모델별 성능 비교 내용입니다. 첫째, 스펀지 여과기 적정 운용 개수. 둘째, 스펀지 여과기와 콩돌 조합 적정 운용 개수. 셋째, 스펀지 여과기와 디퓨저 조합 적정 운용 개수. 넷째, 소음 측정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스펀지 여과기 대자를 사용하고 계시다면 제가 측정한 값보다 한두 개 정도 더 적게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아마존 H-7000 성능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스펀지 여과기 적정 운용 개수입니다. 4개 정도까지 가능해 보입니다. 확실히 5W라서 출력이 약합니다. 이 모델은 그냥 5W 이상의 2구 기포기 정도의 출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둘째, 스펀지 여과기와 콩돌 조합 적정 운용 개수입니다. 스펀지 여과기 3개, 콩돌 2개 가능해 보입니다. 셋째, 스펀지 여과기와 디퓨저 조합. 스펀지 여과기 2개, 디퓨저 2개 가능해 보입니다. 다음 아마존 H-8000 성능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스펀지 여과기 적정 운용 개수 6개 정도까지 가능해 보입니다. 둘째, 스펀지 여과기와 콩돌 조합. 스펀지 여과기 4개, 콩돌 4개 가능해 보입니다. 셋째, 스펀지 여과기와 디퓨저 조합 적정 운용 개수. 스펀지 여과기 3개, 디퓨저 3개 가능해 보입니다. 이 모델은 소음이 꽤 있네요. 특히 진동이 심합니다. 자, 그럼 토출량을 최소로 세팅한 후 작동시켜 보겠습니다. 대략 max일 때보다 30% 정도로 전력량을 줄여주는 것 같습니다. 다음 포세이돈 모델 성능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스펀지 여과기 적정 운용 개수 6개 정도까지 가능해 보입니다. 둘째, 스펀지 여과기와 콩돌 조합. 스펀지 여과기 4개, 콩돌 4개 가능해 보입니다. 스펀지 여과기와 디퓨저 조합 적정 운용 개수. 스펀지 여과기 3개, 디퓨저 3개 가능해 보입니다. 다음 SKT-25 모델 성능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스펀지 여과기 적정 운용 개수 대략 16개 정도까지 가능해 보입니다. 소비 전력이 22W로 출력이 엄청 셉니다. 둘째, 스펀지 여과기와 콩돌 조합 적정 운용 개수. 스펀지 여과기 13개, 콩돌 12개 가능해 보입니다. 셋째, 스펀지 여과기와 디퓨저 조합. 스펀지 여과기 7개, 디퓨저 7개 가능해 보입니다. 자, 그럼 다카스키 HP-20 모델 성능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스펀지 여과기 16개 정도까지 가능해 보입니다. 스펀지 여과기와 콩돌 조합. 스펀지 여과기 13개, 콩돌 12개 가능해 보입니다.
스펀지 여과기와 디퓨저 조합, 스펀지 여과기 7개, 디퓨저 6개 가능해 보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 선수 토마스 YP-15A 성능 알아보겠습니다. 스펀지 여과기 적정 운용 개수 14개 정도까지 가능해 보입니다. 스펀지 여과기와 콩돌 조합, 스펀지 여과기 10개, 콩돌 10개 가능해 보입니다. 셋째, 스펀지 여과기와 디퓨저 조합 적정 운용 개수, 스펀지 여과기 6개, 디퓨저 5개 가능해 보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소음 측정 해보겠습니다. 물소리와 기포소리가 크게 들리므로 5m 싱글라인 선으로 연장해 욕실까지 가져와 소음을 측정하겠습니다. 자, 그럼 성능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음입니다. 아마존 H-7000 모델 가장 소음이 적습니다. 대신 5W라서 에어량이 아주 작습니다. 포세이돈 모델 또한 소음이 아주 양호합니다. SKT25 모델 22W라서 소음이 가장 큽니다. 일반 가정의 거실이나 방에서 사용하기 힘든 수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저렴한 가격에 에어량은 아주 훌륭하답니다. 아마존 H-8000 모델과 포세이돈 모델은 가격도 비슷하고 성능도 비슷한데 소음에서 많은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H-8000 모델은 뽑기운이 없는지 진동이 심하네요. 영남 15A 모델과 토마스 15A 모델 비교해보면 토마스 브로와가 성능과 소음이 아주 약간 앞서네요. 하지만 가격은 토마스 모델이 10,000원 이상 비싸기 때문에 둘의 승부는 무승부로 하겠습니다. 제품 디자인도 똑같고 모델명도 똑같고 과연 둘 회사는 어떤 관계가 있는 건지 궁금하네요. 영남이 토마스에 로열티를 주고 제품을 생산하는 건지 아니면 같은 회사인지 궁금합니다. 다음 에어량입니다. 아마존 7000 모델 5W라서 가장 약합니다. SKT25 모델, 영남 YP-20A 모델, 다카스키 HP-20 모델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어량은 가장 훌륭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브로와 특징들 설명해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포세이돈 모델, 그 다음 영남 10A, 15A, 20A 모델, 그 옆이 토마스 15A 브로아입니다. 뒤에 순서대로 아마존 H-7000, 8000 모델, SK테크의 SKT-25 모델, 다카스키의 HP-20 모델, 마지막으로 필그린 PD20 모델입니다.
현재 필그림 모델은 AS 센터에서 전화를 받지 않아 AS가 불가하다고 합니다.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해 주세요. 다음 제조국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ade in Korea 모델입니다. 영남 SK테크 국산이고요. 저는 국산 브로와이면서 별로 알려져 있지 않은 SK 브로와를 눈여겨보았는데요. 저렴한 가격에 출력은 아주 좋지만 소음이 너무 큰 모델이었습니다. SK테크의 라인업을 보면 저가형 모델과 고급형 신모델 라인업이 있는데, 신모델 라인업을 보면 출력이 너무 센 고용량의 모델들입니다. 이런 고출력 모델들은 수요가 많지 않습니다. 고급형 모델에 full body 알루미늄에 이중구조 방음 처리해서 영남 블루아처럼 10W에서 20W 사이의 모델로 구성된 라인업을 출시하면 회사의 매출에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크기 및 디자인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자, 한눈에 비교가 되시지요? 필그림 브로와가 가장 크고 아마존 H-8000 모델이 가장 작습니다. 높이는 다카스키 브로와가 가장 높습니다. 영남 브로와와 그리고 토마스브로와 크기와 모양 똑같습니다. 색상은 토마스 브로와가 좀 더 화이트에 가깝습니다. 케이스가 알루미늄 재질로 마감된 브로와는 영남 YP 시리즈와 토마스 모델 그리고 다카스키 브로와입니다. 확실히 플라스틱보다는 더 견고해 보이고 고급져 보입니다. 에어량 조절 기능이 있는 모델은 필그림 PD20 모델과 아마존 H-8000 모델이 되겠습니다. 다음 브로와의 연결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분지가 기본 포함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기본 포함된 모델은 포세이돈, 아마존 7000과 8000 모델이 되겠습니다. 아쉽게도 이 기본 포함되어 있는 분지는 에어량 조절 기능이 없어서 효율적이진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 브로와의 토출구 유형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타입입니다. 싱글 라인용 에어호스와 직결이 가능한 브로와입니다. 이렇게 single line air hose에 분지를 연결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해당 브로와는 포세이돈, 영남 브로와 시리즈, 토마스브로와, 그리고 아마존 브로와가 되겠습니다. 고무분지 연결형입니다. SK테크, 다카스키, 필그린 브로와 모델입니다. 이 고무분지는 single line 호스와 연결하려면 이렇게 총알 분지를 추가로 구매하여 연결해 줘야 합니다. 아니면 고무분지와 직결할 수 있는 스테인리스 분지와 연결해 에어호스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폭형 에어호스와 single line용 에어호스 둘 다 직결 가능한 브로와입니다. 영남 10A, 15A, 토마스 15A 모델입니다. 이번 영상은 길게 브랜드별 브로와를 살펴보았는데요. 이번 영상이 여러분께서 브로와를 선택하실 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길었던 브로와 시리즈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님들 모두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다음 비교 영상은 수초 관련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빠이빠이.